안녕하세요. 쉽게 치는 피아노 명곡의 핫쌤입니다. 오늘은 사랑의 불시착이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. 곡을 왼손은 반주를 좀 쉽게 하고 곡을 좀 간단히 해서 체르니 30번 정도 치신 분들도 칠 수 있게 곡을 소개해 드립니다. 한번 소리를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손부터 해봅니다. 가운데 도를 먼저 찾으시고요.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, 두 옥타브 위에 도를 찾습니다. 그리고 레, 레를 1번으로 칩니다. 레, 파샵. 자, 파 올림표를 쳤는데요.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니까 파 자리에 올림표가 한 개가 있죠. 그래서 모든 파는 검정 것만 칩니다. 레, 파 샵, 레, 파 샵, 레, 파 샵 세 번 치고 도, 미, 도, 미. 자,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합니다. 다시요. 레, 파, 레, 파, 레, 파, 도, 미, 도, 미 쉬고. 자, 그렇게 어렵지 않죠? 첫 번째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 마디 칩니다. 세 번째 마디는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레를 칩니다. 레, 파, 레, 파, 레, 파. 여기는 똑같죠? 그 다음에 도, 미, 도, 미. 여기도 똑같은데 그 다음에 도, 라. 도, 라를 하나 더 쳤네요. 두 개를. 자, 다시요. 레, 파, 레, 파, 레, 파, 도, 미, 도, 미, 도, 라. 손가락 번호가 1번, 2번으로 도하고 라를 쳤습니다. 자, 틀리지 않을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. 빨리 치지 않아도 됩니다. 느린 곡이기 때문에 천천히 틀리지 않도록 연습해 보시고요. 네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다섯 번째 합니다. 레를 5번으로 치고요. 레, 둘, 1번으로 솔, 도, 미, 솔 하고 여기까지요. 다시요. 5번으로 레, 둘, 1번으로 솔, 2번으로 도, 3번으로 레, 5번으로 솔 친 다음에 여섯 번째 마디는 왼손이 위에 있는 솔을 칩니다. 다시 오른손 레, 둘, 솔, 도, 레, 솔, 왼손이 솔. 연결해서 치면요. 자, 그 다음에 왼손 연습합니다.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. 왼손 다섯 번째 마디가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습니다. 도보다 한 음 위에 있는 레를 5번으로 치고 또 위에 레를 칩니다. 레, 레. 요거만 치면 돼요.
자, 양손으로 치면요, 오른손 레 치면서 왼손 레, 레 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 솔, 도, 레, 솔, 왼손이 위에 솔. 연결하면요, 왼손은 스타카토처럼 탁 튕겨도 울림이 남기 때문에 소리가 이어집니다. 자, 여기 다섯 번째, 여섯 번째 연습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마디부터 여섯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합니다. 여기가 전주 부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요. 전주 부분 깔끔하게 한번 치는 연습합니다. 치고, 자, 여섯 번째 마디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 틀리지 않게 되면은 그 다음 마디 넘어갑니다. 자기 수준에 맞게 연습하시면 됩니다. 일곱 번째 마디는 이제 본격적으로 멜로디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건데요. 쉼표가 두 번 있고 2번으로 레 칩니다. 레, 솔, 솔, 라, 시, 도, 도, 라, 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두 마디씩만 나가요. 2번으로 레, 솔, 솔, 라, 시, 도, 도, 라, 시. 자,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요. 왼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 왼손 치면요, 왼손 레하고 솔, 시 같이 치고 레하고 파샵과 라 같이 칩니다. 다시요. 레, 솔, 시, 둘, 레, 파샵, 둘. 왼손도 이렇게 몇 번 쳐보세요. 익숙해질 때까지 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. 오른손 레부터 친 다음에 솔하고 레 같이 칩니다. 그 다음에 왼손부터 치고 오른손 치고 그 다음에 도 치면서 왼손 레 같이 치고 파샵과 라 친 다음에 도, 라, 시.
자, 점사분음표가 있는 부분 주의해서 다시 합니다. 레부터 치고 솔하고 레 같이 치고 왼손부터 친 다음에 솔, 라, 시 또 같이 도하고 같이 칩니다. 그 다음에 또 왼손부터 친 다음에 도, 라, 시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손에 익숙해집니다. 그러면 연결하는 연습 해봅니다. 자, 두 마디 잘 될 때까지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 마디 넘어갑니다. 10번째 마디 도레 솔 파샵 치고 시, 둘, 시, 레, 레, 도, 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세 마디. 도레 솔 파샵 시, 둘, 시. 시 칠 때 그 두 번째 시 칠 때는 2번 손가락으로 쳤어요. 레, 레, 도, 시. 천천히 해보세요. 하나, 둘. 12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연습을 반복해서 해보세요. 자, 오른손이 잘 되면 왼손 연습합니다. 10번째 마디 도하고 밑솔 같이 치고 레하고 솔, 시 같이 치고 또 레하고 솔, 시 같이 칩니다. 왼손도 이렇게 익숙해질 때까지 합니다. 도, 밑솔 쉬고 레, 솔, 시, 둘, 레, 솔, 시, 둘. 자, 같이 쳐봅니다. 양손. 오른손 도 치면서 왼손도 도, 밑솔 준비. 시 치면서 왼손 레, 하나, 둘, 셋. 또 레랑 같이 칩니다. 하나, 왼손부터 친 다음에 오른손 3개. 자, 이렇게 천천히 하시다가 잘 되면 연결해 봅니다. 자, 여기까지 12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. 조각조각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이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일곱 번째 마디부터 한번 연결해 봅니다. 12번째 마디까지.
자, 쉽게 치는 피아노 명곡은 여러 명곡들을 좀 쉽게 만들어서 소개해 드리고 있는데요. 쉽게 친다고 해도 멜로디 자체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. 왼손 반주를 좀 쉽게 하는 것이지 멜로디를 바꾸면 완전히 다른 곡이 되기 때문에 멜로디 자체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. 멜로디를 이렇게 칠 정도 되려면 체르니 30번 정도는 돼야 됩니다. 너무 기본기가 안 되신 분들은 바이엘부터 체르니 30번까지 과정을 아래 카페에 강의하고 있습니다. 학원 다니기 어려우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보시면 카페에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. 참고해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악보도 이렇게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할 수 있으니까요. 공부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유튜브 강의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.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